부활하는 그리스가 주는 메시지. 불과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파산 직전의 국가로 치부되던 그리스가 이제는 유럽 경제의 신스틸러로 부상하고 있다. 그리스의 회복은 기적이라 불릴 만하다. 이천이십 년 지디피 대비 이백십이 퍼센트에 달하던 국가 부채는 이천이십사 년 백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었다. 실업률, 성장률, 신용등급 등 주요 지표도 뚜렷이 개선되고 있다. 불과 십 년 만에 유럽의 낙오자가 모범생으로 변모한 것이다. 그리스는 아이엠에프와 유럽 채권단의 철저한 개입 아래 국가를 송두리째 바꾸는 고통의 개혁을 단행했다. 연금 삭감, 공무원 감축 등으로 거리의 시위와 정권 붕괴, 실업의 공포를 견디며 그리스 국민은 현실의 벼랑 끝에서 체질을 바꾸었다. 그 결과 지금의 부활은 피와 눈물로 쓴 생존의 기록이 된 것이다. 반면 유럽의 심장부 프랑스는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다. 프랑스의 위기는 단순한 정치 실패가 아니다. 그것은 복지의 역설을 상징한다. 한번 늘어난 복지는 좀처럼 줄일 수 없고 나아가 개혁을 시도하는 지도자조차 파문 속에 사라진다. 그리스는 스스로의 몰락을 통해 배웠다. 유럽의 다른 나라들은 아직 그 벼랑 끝을 내려다보며 머뭇거린다. 그러나 역사는 늘 냉정하다. 경제는 정치보다 오래가지만 정치는 경제를 망친다는 말처럼 복지의 달콤함에 취한 국가는 결국 현실의 고통으로 깨어난다. 지금의 유럽은 그리스의 진한 그림자를 따라가고 있다. 그리고 한국 역시 예외는 아니다. 급속히 늘어나는 복지 지출, 고령화로 인한 연금 부담, 포퓰리즘적 재정 정책이 계속된다면 우리 또한 유럽의 위기를 외면할 수 없다. 무너진 뒤에야 고칠 수 있는 체제, 그것은 가장 비싼 교훈이다. 그리스의 부활은 단지 한 나라의 성공담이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해 지금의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가라는 시대의 질문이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기적을 만들어낼 결단이다.